안녕하세요. 교보문고 tvN 인사이트 명강의 북앤톡 진행을 맡은 기록의 쓸모 작가 이승희입니다. 저를 소개할 때 영감 수집가로도 소개를 하고 있지만 요즘 문장 수집가로도 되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명강의 북앤톡에서 여러 작가님들의 이제 인생 문장을 제가 수집을 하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명강의 북앤톡 두 번째 시간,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의 저자 채사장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채사장입니다.
채사장 작가님이 다양한 책이 있으신데 그중에서 오늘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제로편이 지금 책이 앞에 있는데 책 소개를 좀 간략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일 권이 이제 현실 세계를 다루고 있었거든요. 역사, 경제, 정치, 눈에 보이는 것들. 그다음에 이제 이 권이 현실 너머의 것들이었어요. 철학, 과학, 종교, 예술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아, 채사장 그러면은 다양한 지식들을 잘 정리한 작가라고 알고 계시는데, 뭐 그것도 맞는 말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다양한 지식에 별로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고, 맨 마지막에 이제 신비라는 파트가 인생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였어요. 그 신비에 대한 내용을 바로 얘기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 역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현실과 현실 너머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면 마지막에 이제 신비에 대해서, 여기서 말하는 신비는 뭐 미스테리 이런 건 얘기하는 건 아니고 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 의식, 보는 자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역사에서부터 풀어서 신비를 썼는데, 아, 그때 쓸 때 이제 작가의 역량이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원래 작가가 잘 모르면 그걸 어렵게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역사, 경제 이런 거는 좀 쉽게 풀었는데 이제 신비가 어렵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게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항상 마음에 남아 있었는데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신비와 관련된 내용을 좀 풍성하게 이 얘기였어 라고 좀 정리한 게 이번에 지대넓얕 제로 편입니다. 여기서는 초월에 대한 얘기를 써요. 현실과 현실 너머, 어쨌든 그 세계에 대한 내용인데 초월에 대한 얘기를 막 하면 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근거를 어디서부터 구했냐면 고전에서부터 구했어요. 고대에 존재했었던 위대한 현인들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어떤 공통분모가 있었고 그것이 왜 자아에 대한 문제로 연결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
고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뿐만 아니라 요즘 현대인들에게 고전이 의미하는 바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고전이 현대인들한테 어떤 의미를 갖냐면 사실은 이 질문은 하기가 좀 어려운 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측면에서 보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기 삶이 처음인데 이 삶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그거에 대한 가이드를 고전들을 통해 가지고 아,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간접 체험을 통해서 자기 세계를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어떤 길잡이가 된다. 근데 사실 저는 그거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런 가이드는 너무 많거든요. 영화도 그렇고 뭐 음악도 그렇고 아버지의 말씀도 그렇고, 단순히 인간의 여러 가지 군상들에 대한 얘기들을 모아놓은 것이 아니고 하나의 일관된 진리를 알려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쭤보면서 해야지. 작가님은 가장 구, 좀 궁극적인 질문 같은 게 있으신가요? 삶에서?
저는 최근에 저의 가장 큰 질문은 현재의 나는 어떠한가? 과거랑 미래가 다 생각이잖아요. 생각일 뿐이고 뭔가 후회되는 생각들이 지금 너무 많이 생각나고 또 미래를 생각하면 불안하고 하니까 자꾸 그 생각을 없애버리려고 제가 요즘.
아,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고민을 하죠. 뭐 돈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도 있고 학업도 있고 취업도 있고. 그런데 그 질문들을 조금만 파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나에 대한 질문으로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질문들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자아에 대한 문제를 갖고 있어요. 어, 내가 뭐지? 근데 본질적인 내가 무엇인가? 그리고 자기에 대한 질문은 당연히 뭐로 이어지냐면, 그럼 왜 나라는 존재가 이 세계에 던져졌나? 이 세계가 도대체 무엇인가? 세계에 대한 질문으로 나아가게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관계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나는 무엇인가? 세계는 무엇인가? 나와 세계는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나의 경전, 하나의 고전만을 보면, 예를 들어 성경만 본다? 그러면 사실 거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되게 다양하니까 뭐가 핵심인지 모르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나만 읽는 것이 아니라 병렬적으로 놓고 보면 흥미롭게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네? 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나는 무엇인가? 그 본래적인 나, 그 세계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관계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지막에 이르러서 동일한 것이다 에 대한 결론이라고 저는 찾게 됐어요. 나라는 존재와 내 밖에 있는 우주라는 것이 실제로는 하나다. 그게 뭐냐면 범아일여. 범은 이제 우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브라흐만이라는 우주, 여기서 아는 이제 아트만, 그러니까 자아를 얘기해요. 자아의 본질. 범, 우주와 아, 아가 일여, 같은 거다 라는 결론이거든요.
물아일체랑이랑도 비슷한 단어인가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사실은 노자나 이제 도가의 사상에서도 사실은 동일한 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인도에서도 나오고 불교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서구 관념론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것들에서 동일하게 아, 흥미롭게도 우주와 자아의 본질적인 동일성을 얘기하고 있구나 가 굉장히 강하게 다가왔거든요. 고전이 현대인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가 잊고 있었던 하나의 진실을 알려주는 거죠. 현대인들은 과학과 기술, 물질에 되게 도취되어 있어요. 세계와 자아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이원론적 사고를 갖고 있는데 실제로 고대의 현자들은 아니야, 네가 밟고 있는 그 세계 그리고 거기 던져진 네가 실제로 동일하다 라는 일원론적 관점을 갖고 있었다는 것. 우리가 고전을 알아야 되는 이유도 사실 거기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전이 안 읽힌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고전들 전체에서 절반은 일원론적 세계관을 기반으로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이원론적 세계, 그러니까 서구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제 서구에 발 딛고 있는 거죠. 당연히 이원론적 관점에서 일원론적인 서적들을 보면 뭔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정리하면 현대인한테 고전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일원론적 세계를 찾아준다는 거죠. 우리한테 돌려준다. 그럼 일원론적 세계를 찾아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가 잃어버렸던 절반의 세계를 우리한테 돌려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영상이나 팟캐스트에서도 많이 소개는 하셨지만 작가님 인생에서 가장 영향을 준 책이나 인물이 있다면?
계속해서 이제 붓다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네.
불교를 네가 배워서 그랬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그 반대예요. 도대체 내가 뭐지? 그리고 내가 보는 이 세계가 도대체 뭐야? 에 대한 그 계속해서 고민을 갖고 있었는데 도달하게 된 결론이 있었어요. 아, 내가 보고 있는 이 세계라는 것이 내 마음이 만들어낸 이미지구나. 세계가 자아의 내면 안에 있다는 것을 내가 정확히 알게 됐구나. 그러니까 이제 고전들이 읽히기 시작하는 거죠. 부처님이 도대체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지, 인도의 고전인 우파니샤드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가 보이기, 읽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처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는 그분의 사상을 배워서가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사상, 내가 정확하게 이것이 정확한 진실이다 라고 믿는 것을 너무나 구체적으로 잘 정리해 두셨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어떤 발견해낸 거는 너무나 작은 거였고 그분들이 하신 말씀은 너무나 정교했던 거죠. 부처님 얘기 재밌습니다. 아, 아 이분이 뭘 봤나?
<laughs> 그래서 어제 부처님 오신 날이었는데 어제 뭐 하셨는지.
뭐. 아, 예, 그렇죠. 아, 부처님 오신 날이요.
아, 어제 뭐 하셨는데.
네, 그 교회 갔어요.
아, <laughs> 제로편에 내면의 세계로 빠지는 방법을 한번 쫙 정리를 해주셨거든요.
<laughs>
진짜 이게 내면의 세계에 빠지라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들어가가지고 어떤 평정을 이뤄라 그것이 아니고 사실로서 보자라는 거거든요.
음.
두 가지 삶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삶은 그냥 만족하고 살아도 괜찮거든요. 저는 만족하고 사는 사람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제 걸어가는, 자기 삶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어진 그 삶을 행복과 만족과 평정으로 채워나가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 사람들을 한테까지 막 고민해라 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두 번째 삶이 뭐가 있냐면 계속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정말로 깨어있는 건가? 혹시 꿈이 아닌가? 이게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게 진짜로 존재하는 건가? 의심으로 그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게 진실이에요. 뭐냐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고 이것이 내가 만들어냈다라는 것이 진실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보지 않습니까? 검정색이고 이제 남색입니까? 남색을 입고 왔고 정말로 이런 것일까? 라는 거죠. 어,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시세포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빛에너지, 그러니까 전자기파를 흡수해서 신경을 통해서 어디로 가냐면 뇌까지 가겠죠. 그럼 그것들을 받아서 내 뇌가 해석을 해내요. 색깔이라는 것 자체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잖아요. 색깔이라는 것은 정말로 내 뇌가 내 앞에다 그려준 거예요. 이 다섯 가지 감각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세계 중에서 진짜로 존재하는 건 없어요. 어떤 감각적인 요소들이라는 거죠. 내면 세계로 들어가야지 해서 아 내면, <laughs> 내면 세계로 들어가야지 그럴 필요는 사실 없고 사실을 직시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미 내가 내면 세계에 있구나. 내가 보는 것이 내면 세계인 거고 세계라는 것은 내가 일으켜 세운 것이고 나는 그 안에 있는 존재구나를 아는 것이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불편한 책을 읽어야 된다. 그래야 이제 나의 세계가 무너지고 계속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주셨는데 최근 그런 게 있으셨나요?
나한테 가장 불편한 지식들을 밟아나가는 것이 내 세계의 지평을 넓힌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제일 불편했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진짜 삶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음.
계속해서 뭔가 읽고 막 뭐 철학, 형이상학적인 세계에 빠져가지고 하, 세계는 이런 거고 막 보이는 것은 진짜가 아니고, 그런데 막상 삶은 이제 엉망인 거죠. 삶을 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삶을 제대로 살, 살아야겠다. 밥도 좀 잘 챙겨 먹고, 일어나면 이부자리도 좀 정리 좀 하고, 날이 좋으면 그 날이 좋은 걸 좀 보고 산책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불편한 세계, 마지막으로 남은 가장 불편한 세계인 거고, 그래서 좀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거나 그런 걸 좀 줄여야 되겠다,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줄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내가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작은데 뭔가를 막 그걸 막 쌓으려고 했던 것이 독이 된 건 아닌가, 그래서 좀 비워야 되겠다, 좀 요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이 생각하셨을 때 궁극의 지식은 좀 지식의 끝이 있을까요?
아까 잠깐 얘기했던 그 버마 일여가, 야, 이것보다 더 거대한 스케일의 뭐 전체를 이렇게 단순하고 아름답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이것보다 더 대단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진짜냐 가짜냐 이거에 대한 논쟁을 차치하고서라도 그것 자체만으로 이런 스케일을 갖고 있는 아름다운 문장이 있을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현대적인 의미로 생각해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진짜로 내면 안으로 계속해서 파고든다. 자기 내면의 가장 끝까지 가는 거죠. 그럼 그때에서 뭘 발견하게 되냐면은 진짜 우주를 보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계속해서 외부로 나가는 거죠. 우주의 끝까지 계속해서 나가는 거예요. 과학과 기술을 발전시켜서 끝까지 나가서 우주의 경계까지 이르렀다. 머나먼 후대의 그 존재들은 뭘 발견할 거냐? 우주의 끝에서 자아를 발견할걸요. 나에 대해서. 실제로 그 두 가지가 동일하다라는 거죠. 궁극적인 지식이 버마이르보다 더 깔끔하고 아름답게 서술할 수 있는 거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작가님이 관념론자로서 본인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론과 관념론은 둘 다 뭐를 관심 대상으로 하냐면 이 세계가 뭐냐에 대한 답변이에요. 실제론자는 뭐 외부 세계가 뭐긴 뭐야, 실제 하는 거지, 진짜 있는 거야 라는 게 실제론자인 거죠. 근데 관념론자들은 이 외부 세계가 우리가 만들어낸 관념이다, 내 내면이 만들어낸 거, 일으켜 세운 거야. 엄밀히 놓고 따져보면 후자가 사실에 더 가깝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계신 대부분의 모든 분들은 실제론자들인 거죠. 같이 그 생각을 공유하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난 관념론자야 라고 자꾸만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혹시 하실 말씀이 있다면?
도대체 얘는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굳이 이런 얘기를 뭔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꾸 하는 이유가, 제가 집어든 거는 이제 아주 되게 작은 거예요. 한 발, 한 발도 아니죠. 한 반보 정도를 뗀 거고, 누가 놀라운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 다음에 뭐가 있다라는 거를 저한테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마, 마주 앉아서 즉각적인 대화는 아니겠지만 글로서 천천히, 인생은 기니까 오랜 기간 동안 독자분들과 관념론에 대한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제가 많은 걸 배우게 될 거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읽어주십시오.
<laughs>
얼마입니까? 이만 원인가? <laughs> 그래서 예, 그래요.
이번 책 되게 두껍고 좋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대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너무 또 잘 대화해 주셔서 작가님 너무 감사하고요. 작가님의 이제 또 다른 일의 미래에 관련된 이야기나 작가님 개인적인 인사이트나 영감을 준 인물들, 이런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tvN 인사이트 채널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편인 유현준 작가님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laughs> 어, 숭의 문장 수집 타임인데요. 작가님이 일 순위로 꼽은 인생 문장이 있으시다면 하나 소개해 주세요.
원래 뭔가 외국어로 하면은 뭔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타트밤 아시라는 게 있어요. 그 번역하면 네가 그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어.
인류한테 가장 중요한 문서가 크게 두 가지거든요. 구약이 있고 베다라는 게 있는데, 그걸 압축해 놓은 거를 우파니샤드라고 하는데, 우파니샤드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이 바로 그 문장이 네가 그것이다.
범아이러와도 좀 일맥상통하는, 여러분들 이 문장이 담긴 우파니샤드 책을 교보문고에서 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laughs> 사주시는 거 맞죠?
어, 그래요?
네.
어, 이거 비, 비쌉니다. 두껍고 비싸서 바로 중고나라에 올리시면, 아, 그, 그거, 네.
<laughs> 이 책과 함께 채사장 작가님의 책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일 편도 함께 주신다고 하니 여러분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서 시청 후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깐요. 많이 시청 후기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중고로 팔 수 없도록 제가 사인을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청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어제 진짜 교회 가셨어요?
아, 농담이었어요, 농담. 네.
<laughs>